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2TB USB 3.0 메모리는 빠른 속도와 저렴한 가격으로 대용량을 제공합니다. 할인된 가격에 만족스러운 구매를 통해 용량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4위입니다. 휴대용 대용량 USB 메모리는 빠른 데이터 전송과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가성비도 우수하며 디자인과 내구성이 뛰어나 추천합니다. 데이터 이동이 간편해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YAPOGI 2TB USB 3.0 메모리는 뛰어난 호환성과 빠른 속도를 자랑해요. 다양한 기기에서 쉽게 사용 가능하고 가격도 저렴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업무에 큰 도움이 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2위입니다. USB 3.0 고속 플래시 메모리 디스크는 2TB의 대용량과 빠른 전송 속도로 매우 편리합니다. 작고 가벼워 휴대성도 뛰어나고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사용해보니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품질을 느꼈습니다. 1위입니다. 2TB 대용량 USB 드라이브는 빠른 전송 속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실용적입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며 데이터 보안이 뛰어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라 강력 추천합니다.